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좋아의 코인 선녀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니어프로토콜 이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 코인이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에이아이 코인이죠. 그런데 자, 우리 업비트에서 이 에이아이 관련 코인으로 가장 주목을 받는 게 바로 니어입니다. 그런데 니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자, 만원 돌파하고 자, 이 계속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비트코인을 따라서 자, 조금 하락세가 나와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우리 요즘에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 조금 주춤하죠. 비트코인이 아 조금 주춤하면은 알트코인들은 와장창 무너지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우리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비트코인과 조금 다르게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 자, 보세요. 오늘도 비트코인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무너지고 있는데 그러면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와장창 무너지거든요. 그런데 우리 니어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고 있느냐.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제 반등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상승, 상승세가 계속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단하죠, 여러분들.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 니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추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 자, 이렇게 보셔도 되시겠죠. 자, 뿐만 아닙니다. 자, 이 다른 알트코인 볼까요? 오늘 다른 알트코인 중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승하는 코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고요. 자, 일단 메탈 한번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자, 하락세가 강했다가 자, 일단 하락폭이 너무 셉니다. 하락폭이 너무 센데 여기서 지금 오늘 십오 퍼센트 올랐다라고 해서 좋아할 게 아닙니다. 안착을 완벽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냥 잠깐 반등 나온 거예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이라고 봐도 된다. 그런데 우리 니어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느냐? 자, 우리 깨지더라도 자, 여기 이 구간, 이 구간을 맞기만 하면 들어 올리고 최근에도 맞기만 하면 들어 올렸다. 자, 이거는 뭐냐면요. 자, 이 니어가 우리가 여기서 그냥 쭉 내려가는 자, 이런 코인이 아니다. 내려가더라도 지켜야 되는 구간을 잘 지켜주는 이러한 근본 있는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신다라는 거죠. 다른 코인과 다른 알트코인과 비교할 필요가 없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니어, 그럼 우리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우리 자, 영상 본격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열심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오늘 자, 이렇게 양봉으로 지금 다시 돌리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우리 여기서 바로 몰빵 치면 안 돼요. 여기서 몰빵 치면 안 되고 자, 조금 더 들어 올리면서 여기 이 팔천 원 라인 안착하면은 저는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는 자, 그냥 지켜보시면 되시겠죠. 자, 관망하시면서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안착 완벽하게 하는 거 보면은 그때 또 이 매수, 자, 분할로 접근을 하시면 되시는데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여러분들 우리 코인 시장은 자, 우리 이십사 시간이죠. 국장처럼 자, 아홉 시, 여섯 시 이게 아닙니다. 시외까지 포함해서요.
이십사 시간 변동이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르다가도 자, 이 하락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요즘 시장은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잘만 타면은 돈 그냥 버는 장이에요. 그래서 알트 같은 경우에 최근에 하락세가 강하게 나와줬지만은 우리 상폐 이슈 나오면서 자, 하락도 강하게 나와줬지만 분위기 일단 전체적으로 안 좋았지만은 니어는 지켜줘야 되는 구간 제가 말씀드렸죠. 잘 지켜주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 자, 얘는 다른 다른 잡코인들과 다르다라는 거죠. 근본이 있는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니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게 없고, 제가 다음에도 또 여러분들 자, 이 니어, 자, 이 매수하기 좋은 구간, 제가 오늘은 관망 사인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 다음에도 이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 나오면은 또 가장 빠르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자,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자, 그리고 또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자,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찍으면 바로 보실 수 있게끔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우리 여기에다가 우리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니죠? 자, 우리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이 니어프로토콜 화이팅 혹은 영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저도 정말 큰 힘이 나니까요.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제 퀄리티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니어는 오늘 제가 관망 사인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시는 것보다 조금 더 지켜보고 우리가 좀 이 슈팅, 슈팅 나오기 전에 나오기 전에 좀 안착을 좀 완벽하게 하는 거 보고 그때 들어가자. 그리고 걱정하실 게 없는 게 그때 그 구간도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 그리고 또 댓글 남겨주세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니어는 좀 관망하셨다가 제가 다음에 또 매수자를 잡아드릴 때 그때 따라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자, 우리 요즘에 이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코인들이 많습니다. 오늘, 오늘 메탈 같은 경우에도 자, 십오 퍼센트대 상승 나와주고 있고 에스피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급등 나오는 코인들 잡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자, 이 단기 급등 코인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자, 이 피스 네트워크도 자, 이 피스네트워크도 자, 이 팔 퍼센트대 수익 챙기실 수 있게끔 미리미리 잡아드렸고, 자, 엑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 퍼센트대 수익 보실 수 있게끔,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자, 이클도 마찬가지로 십 퍼센트 수익 챙기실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미리 자, 이 급등 나오기 전에 알려드렸더라는 거죠. 그래서 니어 기다리시는 동안 자, 이러한 단기 코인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단기 코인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자, 요즘에 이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코인 자, 정말 많은데 자, 그런 코인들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단기 급등 코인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공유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진짜 간단한데요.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어요. 공일공 육칠팔구에 자, 일이오삼 번. 자, 여기로 저한테 니어 자, 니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렇게 자, 이 단기간에 급등 나올 코인 여러분들에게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문자 보시고 제 답장 보시고 자, 이 급등 나올 코인 자, 꼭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제가 이 알려드리는 이 코인들은 전부 다 무료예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매매하면서 돈 다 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단돈 이런 한 푼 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그저 편하게, 자, 편하게 공유 받으세요. 편하게 공유 받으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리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만큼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번에 여기 상단에 적혀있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팔구 일이오삼 번, 자, 여기로 저한테 자, 니어 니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앞으로는 이 급등 나오는 코인, 단기간에 급등 나오는 자, 이 단기 급등 코인도 꼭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 꾸준히 수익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단기 급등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 상단에 적어놓은 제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팔구 일이오삼 번으로 저한테 니어, 자, 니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 나올 코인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까 말씀드렸죠. 니어프로토콜. 자, 아직은 관망. 자, 관망이시고 제가 다음에 또 매수 가능한 구간 나오면은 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찍어드릴 거니까요. 꼭 관망하셨다가 다음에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자리 꼭 따라오셔서 수익 꾸준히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급등 코인도 꾸준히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급등 코인도 꼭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더더욱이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급등 코인, 코인 받을 수 있는 방법, 자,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한테 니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셔서 수익 꾸준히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